주께로 나오라. 영원하신 주께 나오라. 내 죄까지 끌어안으시는 변함없으신 나의 주. 수치와 죄로 덮인 나의 삶 노력을 해봐도 벗어지지 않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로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그 은혜 감사드리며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시월 십이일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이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아멘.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 깨워주시고 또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로 붙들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들의 삶 속에서 때로는 회복의 말씀이요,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 치유의 말씀으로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시고, 오늘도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 저희들의 눈물과 기도와 간구 가운데 함께해 주심으로 그 어느 때보다도 주의 은혜를 흡족하게 누릴 수 있는 복된 이 새벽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사울과 그의 사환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으로 올라가는 길에 물을 길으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무엘 선지자가 지금 올라간 것과 오늘 산당에서 제사가 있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처럼 사울 일행이 산당으로 올라간 바로 그날과 그 시간에 사무엘을 만날 수 있었다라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으며 하나님께서 사울 일행의 발걸음을 친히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기스 가정의 암나귀를 잃어버린 상황들을 통해서 지금 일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사울은 아버지의 말씀을 받들어 사환과 함께 이곳저곳을 두루 찾아다녔지요. 그리고 당시 사무엘이 머물고 있던 라마 지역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의 발걸음을 재촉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울로 사무엘을 만날 수 있게 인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사울을 세우셨습니다. 사울이 암나귀들을 찾아다니는 과정과 그의 발걸음은 어찌 보면 사울의 의지대로 생각대로 어, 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 배후에 계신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에 보면 마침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어떻게 딱 그때 그 시각에 그 소녀들을 만날 수 있고 또 사무엘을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 이럴 때 하는 말이 있죠. 우연이라고. 우연히 만난 거라고. 참 재수가 좋았다라고. 어떻게 딱 맞게 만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결코 신앙적인 언어는 아니고 신앙적인 관점도 아닙니다. 우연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벗어나는 일이죠. 한마디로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일이 우리가 일어났을 때 우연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나 그 우연은 하나님의 감춰진 손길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연을 통해서 때론 우리들의 생각을 뛰어넘어 일하시기도 합니다. 때론 이 우연에 하나님의 깊고 오묘한 계획이 들어있음을 우리는 알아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이라면 내 생각 속으로 우연히 저 사람을 만났구나라고 생각되어질 때, 또는 우연히 어떤 상황들에 맞닥뜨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이 상황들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있으실까 한 번쯤은 기도하고 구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냥 우연히 만나서 참 좋았다라는 것보다는 이 우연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묻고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때 우리는 그 우연을 통해서 오늘 사울처럼 하나님의 깊고 오묘한 뜻과 계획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것은 우리, 늘 우리들 삶 속에 여전히 열려 있지만 그 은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만이 은혜라고 고백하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고, 똑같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그것에 둔하면 결코 은혜를 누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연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인도하심도 이 우연 속에 담겨있는 것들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우연히 지나치는 만남과 우연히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게 될 때 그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과 인도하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우연을 통해서 길이 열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후에 알고 보니 그것은 우연이 아니었고, 아, 하나님의 섭리하심이었고 인도하심이었구나라고 고백할 수 있고 깨닫게 되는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는 우연이라는 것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뜻과 섭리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렇게 모든 상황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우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성도의 발걸음을 친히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은 일이 진행 중일 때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러나 나중에 결과를 돌아보면 그 사건의 현장에 그때 그곳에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 있었음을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그때 그래서 나에게 그 사람을 만나게 해주셨구나. 하나님께서 그때 나에게 그 일을 맡기게 주셨구나. 그리고 나에게 그 상황들을 허락하셨구나라는 것들을 우리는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 시간들은 우리가 우연이라고 생각했던 만남들이나 일들이나 시간들을 통해서 역사하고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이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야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고 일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은 없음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잠언서에서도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가고 싶어서 이 길을 간 것 같은데 뒤를 돌아보니 예수님께서 그 길에 동행하고 계셨고 나를 끌어주고 계셨음을 고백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은혜로 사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걸어온 것 같고 내가 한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뒤에서 밀어주시고 때론 앞에서 당겨주시면서 인도해 가시고 함께 해주셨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서 이기고 또한 넉넉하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자신이 하는 일이 혹 잘 되거나 못 되는 것을 단지 운으로 돌리는 성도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운이 없었다. 그것은 단지 지금 현상만을 놓고 판단하는 것밖에 되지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앞에 일만 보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이 이후의 삶까지 보고 가는 사람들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당장은 잘 안 되는 것 같지만 훗날 보니 그것이 오히려 역전이 되어서 내 삶에서 협력하여 선을 이뤄나가는 것들을 우리는 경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운이라는 것은 결코 신앙적인 언어도 아닙니다. 운이 없었다, 운이 없어서 안 됐다라고 얘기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서 어떻게 바꿔가실지 오히려 잠잠히 그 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때, 남들은 운이 없다고 얘기할 때 그것이 바로 우리들에게는 은혜를 누리는 축복의 시간들로 변화되어질 줄 믿습니다. 만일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운이 없었다라는 식으로 얘기해버린다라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데 운이 있었다 없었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 물어봐야죠. 하나님, 왜 이런 상황들을 나에게 허락해 주십니까? 나는 이것을 원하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길을 막고 계시는 것입니까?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일이 잘 안 되면 운이 없었다고 불평하지만 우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묻고 구하고 또한 뜻을 깨닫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길을 열어주심을 우리는 또한 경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부인하는 사람은 단지 운이 없었다라는 말로 모든 것들을 결론 지어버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기에 비록 지금 당장 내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기에 오늘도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 삶의 뒤에 계시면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발걸음을 주관하심을 믿고 오늘도 힘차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함께 기도함이 큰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 믿음으로 한 마음으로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